할렐루야. 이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늘도 이 새벽에 전능하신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저희들은 힘이 없고 연약하지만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할 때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주님의 뜻을 구하며 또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 더하겠다고 말씀하신 주님, 저도 오늘도 이 새벽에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주의 뜻을 발견하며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새벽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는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1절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서 아멘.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 우리 3절 고백합니다. 주님의 거룩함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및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걸어가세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 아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하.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창세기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각 족장들의 삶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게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고 또 부족하고 거짓된 그 인생을 어떻게 바로잡아 가시는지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 또한 거짓이 있었죠. 또 실수와 또 여러 가지 부분에서 비겁함이 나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을 신실하게 붙잡아 주셨고 당신의 약속을 이루어갈 수 있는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특별히 야곱은 많은 성도님들이 위로받는 자로 이렇게 여겨지는데요. 그것은 그 족장들 중에서도 가장 부족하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연약함이 많이 드러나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오히려 연약한 자들을 보면서 이런 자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가, 이런 사람도 하나님께서 붙드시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오히려 더 깊은 은혜를 받게 됩니다.
부족함이 그렇다고 해서 합리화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연약함과 거짓됨과 부족함들을 바로 잡아가시고 성숙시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야곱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 성도들이 더욱더 훈련되고 겸비되고 때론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분이신지 깨달으며 하나님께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29장 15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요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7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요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오늘 본문은 특별히 야곱이 이제 라반을 만나서 본격적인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외롭고 힘든 여정에 야곱이 느꼈을 많은 감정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오히려 가정을 이루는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뛰는 자 위에 나는 자가 있다고 말하나요? 특별히 이 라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다루어 가심을 우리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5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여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천하의 이 사기꾼 야곱이 아버지도 속이고 또 형도 속였던 이 야곱이 외삼촌에게 어찌 나를 속였냐고 호소하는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속이는 것으로는 만만치 않은 이 야곱이 외삼촌 라반에게 속습니다. 그것도 아내에 대해서, 결혼에 대해서 속게 됩니다. 야곱은 라헬을 굉장히 연모했고 그로 말미암아 7년이나 이 7년을 며칠처럼 느끼면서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헌신했음에도 불구하고 라반은 첫째 레아를 먼저 주는 것을 통해서 야곱을 속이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라헬까지 너에게 주겠다 하면서 더 결혼을 하게 하고 7년 동안 또 무료로 이 라반을 위해서 봉사하게 하는 것이 이 라반의 계략이었습니다. 어떻게 딸들을 두고 이럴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야곱 또한 아버지와 형을 속여가면서까지 그 장자권에 참으로 목매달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라반을 통해서 사기꾼을 사기치는 이 라반을 통해서 야곱을 다루어 가십니다. 아마 이 14년의 세월 동안 이 야곱이 느꼈을 감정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거짓말하고 자신이 속였던 그 인생이었음에 자신에게 당했던 사람들이 느꼈을 그 당혹감, 그 억울함, 그 분노가 무엇이었는지 오히려 헤아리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야곱의 그 뿌리 깊은 그 거짓의 영을 뽑아내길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야곱은 인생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결코 자신을 이 거짓된 인생으로 그대로 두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라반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배워간 것입니다. 오늘 본문 30절 말씀 함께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하나님이 그렇게 다루어 가실 때 오히려 그 속았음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라헬을 또 연모했고 또 그가 다루심을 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 가운데 내 곁에 왜 이런 사람이 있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악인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나에게 특별히 내 약점을 오히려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옆에 있을 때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나에게 붙이신 이유가 무엇인가?
나에게 있어서 정말 처절하게 나의 연약함들, 나의 부족함들, 훈련되지 못한 부분들을 오히려 훈련하고 깨닫도록 하시는 것은 아닌가, 그런 초대장은 아닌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사역을 하면서 많은 경우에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그 두 분이 비슷한데 서로가 서로를 욕하는 경우들이 가끔 있습니다. 오히려 서로를 통해서 좀 깨닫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임을 오히려 알게 된다면 참 좋을 텐데 그것을 깨닫지 못할 때 오히려 더 고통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부부끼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는 서로 닮는다고 하죠. 사실은 서로의 그 약점들을 더 보면서 더 겸비되고 더 하나님 앞에서 훈련되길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모른 채 오히려 서로를 원망하고 있진 않았는지 더 돌아보길 원합니다. 오히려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가진 약점을 가진 자녀를 보면 더 분노하는 부모님들을 때론 보곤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다루심을 받아야 될 때가 아닌가, 우리가 좀 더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잠잠히 그 기간을 보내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겸비될 수 있길 원합니다. 좋은 만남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시키시지만 때로는 나와 비슷한 또는 내가 저지르는 죄악에 비슷한 모습들을 지닌 사람들을 통해서 깨닫고 훈련시키고 겸비시키시는 분이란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허락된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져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두를 속일 수 있을 것 같았던 야곱이 오히려 속고 오히려 당혹스러워하고 또 억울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것이 오히려 그러나 축복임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연약한 부분들 주님께서 온전히 다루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안에 죄악된 모습들 주님 반드시 다루셔서 뽑아내시고 무너뜨려 주시고 완전히 파하시길 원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반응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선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도전받을 뿐만 아니라 부족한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오히려 깨달으며 더 겸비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의탁합니다. 주님, 우리를 빚어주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